오, 너무 위험해요. 힘내. 와, 정말 좋아. 빨리 가, 빨리 가. 무슨 일이야? 비켜, 비켜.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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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away, get away, no, stop, oh, oh, no, no, no.
세상에, 누군가 도와 부탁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걱정 마, 저 여기 있다. 준비 다 되셨지요? 해냈다. 갑시다, 그려. 오케이, 가자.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우리는 당장 도착합니다. 와, 너무 예쁘다. 오늘 일을 끝내야 해요.
Okay.
Yes!
Yay!
Yeah! 성공했다! 성공했다! 너 잘했어. 아, 안 돼! 난 안 좋아. 너무 위험해요. 빨리 해라! 와, 정말 좋아. 난 안 좋아. 세상에! 뭐라고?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대단해. 잠시만, 잠시만. 우리는 여기 밖으로 옮겨야 합니다. 지금 무엇을 합니까?
No, please, no!
아니요. 죄송합니다.
Ow! Ow! No! Oh! Oh!
우리 그를 도와줘야 해. 갑시다, 그려.
Okay.
이리 와. 서봐, 서봐.
Ouch!
매우 아름답습니다.
Okay.
준비 다 되셨지요? 준비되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예! 갑시다, 그려. 시작하자.
Yarr.
저기 있어.
What? Ouch!
괜찮은 거야? 와, 정말 좋아. 너무 예쁘다. 오, 너무 위험해요. 저 갑니다. 빨리 가.
Hey!
걱정 마세요. 내가 있다. 세상에. 내가 도와줄게.
No! Yeah! Yeah!
우리는 그들을 막아야 합니다. 이쪽, 이쪽. 난 안 좋아.